그런 게 어딨어.
어우, 다행이다. 어? 그러면 큰일 났는데. 어, 의현이가 갔네? 같이 산 거야? 둘이? 두 명 빠졌네? 이게 어떻게 보면 뭐지? 우리에게 기회를 주는 건가?
어떤 거야? 아, 아.
아, 기현이하고 의현이 갔어.
그니까 끌렸어.
뭐, 뭔 일 한 거야?
왜?
나 못 들었는데.
모르겠어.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아우 씨, 너무
의현이 형, 나 물어서 물어봐야지. 돌려, 돌려! 뭔, 뭔 일이야? 왜 그래? 아이스. 놀렸어? 그래, 그래서 그런 거지? 뭐라 놀렸은 거야? 뭐, 여러 명 거야?
아, 형이 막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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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 가는 거 아니야.
재밌게 해요, 재밌게.
야! 몇 주 동안 계속 그런 거 아니야? 역시 병관이구나! 야, 이제 쉽게 삐지는 애가 아니야. 대인배라고. 먼저 대차! 아유, 무섭네. <clears throat>
어, 여기도 지금 삼승이라고요? 여기도 삼승이고?
걔네 삼승이야?
둘 중에 한 명은 사승 하는 건가?
아이씨. 아우, 아깝다. 야, 수비라, 수비, 수비! 야, 안 나오면 어떡하냐, 기현이. 전화해. 화, 화 좀 풀리면 해. 야! 반대 정식이다, 정식이!
아,
아, 잘. 야, 조심해. 여기 빠르다, 빨라. 여기, 여기 압박이 심하네. 압박이 좋냐, 여기가?
아까 우리가 이지스 되게, 그쵸?
니네가?
아, 어, <laughs>
우리가 니네 크게, 크게 이기지 않았냐?
이 대 일. 우리가 먼저 넣, 넣었잖아, 내가.
구름의 한 골이. 야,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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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그래요?
수비! 때린다. 안 돼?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어, 되게 열심히 하네.
열심히 해야지. 다 하냐, 안 하는데, 지금. 우리가 진짜.
어, 아씨.
이거 이기면 우리 일 위랑 차이가, 어, 저번 저렇게 안 먹혔는데. <laughs> 인철이하고 이렇게.
광현이 형 안 나오니까 잘 되네. <laughs> 아닌가?
아니, 아니야. 그동안 키퍼만, 키퍼만 보셨는데.
그건
아무런, 어? 그 정도였나? 공격을 세웠어,
이거야, 이거야, 방금 이거야.
방금 이거야!
내가 한 명을 끌고 오잖아.
뭐라고?
몰라. 방금 이거라는데 난 모르겠어.
음, 음. 어, 핸, 핸들, 핸들, 핸들!
안 돼! 야, 이거, 이거 큰일 났다.
핸들. 나도 봤어.
아, 핸들이야, 양춘이 핸들.
양춘이 형들.
야, 집중해. 야, 한 대리 막어. 돌려, 돌려, 돌려. 이거 안 돼. 아.
어. 그게 안 좋은데요? 별로.
저거 안, 저거 안 좋아. 저거 그, 특히 저거, 저거 때문에 맨날 우리가 졌는데. <laughs> 저렇게 나, 튀어나가서. <laughs> 어?
양춘이 줘야지, 양춘이. 아이고.
아, 이런. 됐다. 수비, 야, 수비, 수비, 수비!
기가 막힌 패스인데.
오, 배터리.
네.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괜찮아. 더 튼튼해.
밟으니까요.
괜찮아. 아, 그래, 벌려, 벌려. 그렇지. 어, 좋았어. 안 돼. 그렇지. 야, 조심해. 어, 어. 그렇지. 반대다, 반대. 뭐, 용기.
어, 둘이 뭐지?
용기야, 너무 조용했어, 씨. 집중해! 용기, 아, 멈췄다.
둘이 액션 배우 같았어. 어. <laughs>
뭔가 합을 맞춘 액션 배우. 뭐야?
뭐가 번쩍거려. 아, 저거 번쩍거리는구나.
나갔네 하나.
어.
시간은 가고 있다. <laughs> 이거 퇴장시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심판?
꼼꼼히 했는데 지금.
경고!
이거 경고인데?
아이, 다시 안 온대, 잠깐만.
무슨 말이야?
몰라. 못 들었어.
신발끈 묶는 게 다시 안 온다는 거예요?
다시 안 올 수도 이런 기회가. 음, 서로 신중하네, 삼생이라서. 정신이 연기 잘하더라.
와, 정말 잘해요.
제가, 제가 소리, 소, 소리 없이 잘하더라.
출석률만 좋으면 한,
조용히 조용히 그냥. 머리 스타일도 멋있고. 오, 그렇지, 그렇지. 야, 너무 약하다, 공.
저는, 저는, 음, 잘해요, 저는.
어? 머리 스타일 왜? 너, 너는 그냥, 그냥 잘하지. <laughs> 소리 없이 하는 게 아니고. 야, 안 돼!
아우!
휴.
이야.
<laughs> 야, 성우, 성우날도 막아!
안 들어간 거 아니야?
와우, 씨.
호날두 막으라고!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소리가 달랐어.
아니 지금 좀 심판이 들어간 줄 알고.
어우!
안 돼! 아이씨! 다행이다. 아유, 끝나. 어.
어우!
됐어.
아유!
오씨, 뭐야.
아우! 잘, 다 찍히고 있나?
우와! 야. <laughs> 저 뭐야?
아, 그치. 어, 야, 씨.
아, 너무 잘 줬는데.
야, 수비, 수비, 집중해, 수비, 내려와.
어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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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혓바닥 잡아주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닌가 그거?
얼굴밖에 없는데.
괜찮아?
봐봐.
살아있어? 오케이, 살아있다.
아, 저
어. 아, 턱.
밥 먹고 사는 지장 없겠다.
얼마나 그 헤딩해야지 왜 얼굴로 그래.
교체 잠깐 쉬었다가 힘드니까 물 한번 물 한번 마시고 교체해주라. 어?
괜찮아, 뭐? 저 형제들 노래 몸 관리 잘해야겠다.
<laughs> 사십인가 쟤네?
야. 자꾸 다친다.
<laughs> 와우. 야, 잘 돈다 쟤.
와. 야, 잘 찼는데.
아, 까비 까비. 아, 여기 사, 서로 공평하게 삼 승 일 멀.
안 돼, 그거 뺏기면 안 돼. 아, 좋다. 아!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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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나이스. 좋아, 좋아.
어우. 간다. 우와! 호진, 아니. 아유.
사람 많다. 나이스! 지금 나이스! 나이스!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좋아, 좋아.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한 개, 한 개.
근데 조금만 받으러 와야 돼.
됐다. 나이스. 아이고. 아. 아, 헷갈려. 헷갈려, 헷갈려. 나도. 맞아. 저때 되면은 당연히 우리 팀이 옆에 줄 알지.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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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바로 쳤어야지.
와, 막았어, 막았어.
아유, 저 바로 쳤어야지. 저걸 왜 잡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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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교체 말 안 하고 그냥 하면 돼. 응. 괜찮아? 응.
유현이 형 살아.
와.
나이스.
어머나.
역습!
와, 씨.
좋다.
여기 잘했구나, 엄청, 이지스가.
나이스 좋다. 용아 형, 덜 때려, 덜 때려.
출발, 출발. 범아, 바꿔.
응.
범아. 아.
지금 한번 들어왔어야 되는데.
그니까. 아유, 무슨 키퍼랑 수비를 너무 넣어.
에, 재미없다. 어우!
안 뛰셨어?
아, 힘들어.
형은 몇 골 넣으셨어?
아, 골.
오, 두 골.
어.
올라가, 올라가.
강동은 좋아.
잘 올라가지고 보고 같은데? 다리가 좀 풀렸는데?
원아, 둘 다 가 있으면 안 돼. 줄 데가 없어.
야! 아이고, 뭐야, 보고 있었어, 씨. 어, 범하나 나이스, 나이스 패스였어.
용호 형 가까이 가줘야 돼.
근데 못 찍었다, 내가 나이스 패스. 오, 됐다. 어우! 누구 파울이야? 범한이 파울?
이현이네 거.
범한이 파울. 에이.
와!
어우. 조심, 조심.
혼자 있다. 보, 범한이. 범한이 주가. 나이스. 좋아, 좋아.
오, 뭐야? 오, 씨, 들어왔네. 아, 나 깜짝 놀랐네, 이거.
야, 키가 크니까 되네, 저게.
어, 와, 형.
키가 크니까 저런 게 돼.
와, 저 뭘.
반대, 반대, 반대. 그렇지.
와, 나이스. 어우. 어, 되게.
어.
와, 삼승 일무. 야, 얘 눈이 왜 이렇게 잘하냐? 우리랑 할 때는 그래도.
범한이 와서 그래.
그래, 아니, 우리랑 할 때는 좀 그러지 않았나? 아닌가? 되게 잘하는데? 근데 딱. 야. 아, 나 지금 제대로 찍고.
호준아, 너무 멀어.
너무 바뀌어있다. 맞다. 와, 사승 하겠는데? 아, 대단하네.
나이스 호준.
어, 형 좋겠다. 형 한번 찍어줄게요, 주장.
호준 아니야? 김호준?
<laughs> 네. 사승을 막아라. 사승을 막아라.
일 분도 안 남았어.
야, 사승한테 한 번, 한 번도 없었어.
일 분. 수비주로 와, 수비주로. 밀착, 밀착 수비.
어우, 씨.
아, 힘들어, 씨. 아, 좋다. 키퍼 없었는데.
안 돼, 안 돼.
나이스!
와. 쉽게 쉽게 했구만. 형진이 형 왜 나왔어?
좋아, 좋아, 좋아.
찍혔나 모르겠네, 이거.
젠장.
오, 나 깜짝 놀랐어. 나 안 누른 줄 알았어.
괜찮아. 야, 이제 끝났다. 버텨!
나이스! 아우, 좋다. 뚝 떨어져.
인천형 무실점. 처음이야, 처음이야.
무실점이라고요?
이번 경기.
아, 이번 경기?
오버헤드킥!
아우씨, 어떻게 해, 그거를.
화이팅.
<laughs> 아.
아, 좋다, 좋다. 좋았어!
아. 잘했네. 야, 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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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승했어, 사승.
범한이가 문제였어.
인사.
감사합니다. 그래서 배터리가 오늘 왜 이렇게 많지?
잘생겼어, 잘생겼어.
배터리, 배터리가 왜 이렇게 많지? 많아서요.
아, 충전 계속 했어.
어.
완전 확 뒤집었어.